이공이사 IBF 세계 청소년 볼링 선수권 대회 남자 사인조전 결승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계민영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자, 결국에는 뭐 체코와 미국, 미국과 체코 마지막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챔피언전 다운, 챔피언 결정전 다운 또 박빙의 또 게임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아, 예. 어, 첫 번째 게임과 두 번째 게임 양팀 모두 투구 순서를 그대로 가져가면서 경기를 이어왔었는데 세 번째 게임에도 과연 그 순서를 그대로 이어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겠고요. 아, 굉장히 좀 분주하게 이제 볼을 다듬어 보고 있는 양팀 선수들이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전의를 다지고 있는 양팀 선수들인데요.
네. 자, 그리고 우리 선수들도 어, 경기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 정말 뭐 앞서 혼성 사인조 결승전에서 어, 우승을 차지하면서 이제 좀 여유 있게 경기를 지켜보고 있는 우리 선수들의 모습이고, 세 번째 게임 출발을 하겠는데요. 미국이 먼저 나서겠습니다. 체코가 먼저 나서겠습니다.
그렇죠.
예, 트로젝입니다.
자, 지금은, 지금은 체코 팀이 먼저 나서게 되겠고요.
예. 온드레이 트로젝 아웃핀.
자, 일단은 두껍게 공략이 됐었던.
체코의 리드오프 트로젝 선수가 계속해서 그 임무를 맡아가면서 시작을 알리고는 있는데요. 스트라이크로 출발은 하진 못하고 있는 트로젝입니다.
자, 지금 핀, 핀 세팅이 이루어졌거든요.
아, 그렇군요.
지금 그렇죠. 경기 측에다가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또 이렇게 경기 플레이하면서 예상치 못한 좀 변수에 선수들 좀 멘탈을 좀 잘 다잡아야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수로 인해서 좀 길어지는 인터벌을 본인이 충분히 좀 다시 풀어나갈 수 있어야 돼요.
예.
자, 이런 긴장되는 순간에 인터벌이 도움이 될지 또 실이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세팅이 생각보다 좀 길게 오래 걸렸고요. 자, 이제 세팅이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 체코는 계속해서 첫 번째 게임과 두 번째 게임 모두 이제 트로젝, 옐리넥, 프로, 어, 프레콥, 자플레탈 이 순서대로 이제 이어갔었는데요.
자, 신중하게 다시 한번 어프로치 올라서고 있습니다.
네.
트로젝 선수.
자, 온드레이 트로젝 남은 핀을 놓쳤어요.
아,
아하, 놓쳤어요.
자, 좀 우려했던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하. 네.
자, 이러한 인터벌이 이번에는 또 온드레 트로젝 선수에게는 실이 됐어요.
하하.
자, 그대로 공이 나가버리면서 처음에 오픈 프레임을 범해버리게 됐습니다.
시작부터 조금은 삐그덕거리면서 출발하게 된 체코입니다.
그렇죠.
어, 지금 미국은 리드오프를 바꿨는데요. 바로 브랜든 본 선수가 나섭니다.
자, 게임마다 투구 순서를 변경할 수 있는데요.
브랜든 본도 아웃핀.
자, 일단은 아쉽지만 자, 남아있는 구 번 핀. 자, 상대 팀이 오픈을 했을 때 스트라이크를 좀 몰아준다면 굉장히 또 우세를 가져갈 수 있는데요.
음, 네.
자, 그런 기대와는 조금 달랐던 자, 구 번 핀이 또 여지없이 서 있네요.
아버지 파커 본 삼 세의 표정은 왜 저걸 못 쳤니? 라는 표정인 것 같은데요.
<laughs>
한번 아, 정확히 일단 브랜든 본은 스페어로 리드오프 역할을 해냈습니다.
스트라이크인 줄 알았는데 구 번 핀 쓰면 정말 좀 허탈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어이도 없고요.
아, 예.
하지만 또 웃으면서 차분하게 스페어를 하고 나온 브랜든 본.
음, 네. 체코의 두 번째 선수 옐리넥입니다.
지금 이전 투구 온드레 트로젝 선수의 오픈 프레임을 지금 잊어주는 스트라이크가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지금 빠르게 분위기 쇄신을 해야 돼요. 지금 상황에서는 스트라이크를 가지고 가야 됩니다.
그렇죠. 아, 옐리넥 스트라이크를 그대로 가져가 줍니다.
네, 좋습니다. 자, 제 말 끝나기 전에 스트라이크 완성해주니까 제가 뭔가 잔소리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자, 옐리넥
자, 그렇죠.
빠른 타이밍에 예.
깔끔하게 스트라이크. 왼쪽 레인에 대해서 좀 자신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첫 번째 게임에서 굉장히 또 좋은 투구 보여줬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서 첫 번째 게임 승리를 가져왔던 체코였습니다. 자, 이제는 리드오프에서 내려온 복스터. 자, 복스티.
저 제이콥이 아, 자, 이번에는 스플릿이 나왔어요.
어. 네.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공의 움직임이 급격하게 지금 움직이면서 좀 스페어가 힘든 핀이 남아있네요.
아, 그렇습니다.
자, 일단 초반부이기 때문에 레인을 읽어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이전 게임에서 다른 팀이 투구를 했었기 때문인데, 하지만 그러기에는 지금 너무 이 챔피언에 대한 한 발을 누가 먼저 다가가느냐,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굉장히 소중한 지금 게임이거든요.
네. 그렇죠.
아쉽게도 이번에 먼저 또 어, 체코에 이어서 미국 역시 오픈 프레임을 범하게 됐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앞서 체코는 일 프레임, 그리고 미국은 이 프레임에 오픈 프레임이 하나씩 생겼고, 자, 일, 첫 번째 게임과 두 번째 게임 모두 첫 투구가 오픈이었던 프레콥. 오늘 체코의 가장 큰 변수 중에 한 명인 프레콥, 이번 세 번째 게임의 첫 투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laughs> 좋습니다. 자, 이전의 설욕을 씻어내는 스트라이크를 더블로 연결해 줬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런, 저희도 이런 경우가 많아요. 계속 게임이 안 풀리다가도 중요한 순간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주면 그 사람은 또 수훈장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예.
자, 이전 두 게임에서의 오픈 프레임을 이번에는 더블, 네, 완성해주면서 또 환하게 웃네요.
네. 자, 이제 미국에 나서는 세 번째 선수 말라시입니다.
자, 이전과 마찬가지로 세 번째 투구를 나서고 있는데요.
네.
아.
말라시오.
자, 연속해서 지금 스플릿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지금 굉장히 중요한 게임에서 오픈이 두 개나 연달아서 나올 수 있는 지금 투구가 됐어요.
와, 지금 칠 번이 넘어갔는데 일단 Big four split에서 지금 세 개의 스플릿이 남아있는 상황에 이거 역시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그렇죠. 지금 레인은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다는 것 같아요.
네.
이 선수들도 본인이 쳤었던 라인을 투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큰 스플릿이 났다는 것은 또 빠르게 좀 적응을 해서 넘어가야 될 필요가 있어요. 자, 일단 많은 핀.
오른쪽에 육 번과 십 번을 노려냈던 말라시입니다.
일단 백보드를 활용한 그 핀 액션을 좀 노려봤던 것 같은데요.
아하.
자, 의도와 조금 염원과는 좀 다르게도 아쉽게 일단 어, 스페어는 되지 않았습니다.
네.
레일도 하기 힘들었고요.
아, 미국의 지금 예.
네, 조금 위축된 모습이 보이죠.
그렇습니다. 미국의 지금 이 두 개의 연속된 오픈 프레임은 좀 치명적인데요.
그렇습니다. 반면에 지금 체코는 더블을 기록하면서 이전에 오픈 프레임을 만회를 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어우, 십 번이 넘어가면서 사 번, 칠 번 남습니다.
어, 지금 좀 위험할 뻔했어요.
어, 그렇습니다.
지금 레인이 굉장히 많이 무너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Breakdown이 이제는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안쪽에 있는 기름들이 자, 양쪽으로 많이 퍼지게 되면서 오일 볼륨이 많이 줄어들었고 그로 인해서 레인이 조금 더 많이 어려워진 그런 상황이 됐어요.
음. 네.
자, 이런 상황에서는 일단 최대한 빨리 레인 파악을 해야 돼요. 라인 수정 과감하게 해줘야 되고요. 이러한 부분이 스플릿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사 번, 칠 번 놓치지 않고 밀어낸 체코 자플레탈.
자, 일단은 스페어를 해줬고요.
네.
일단 어, 좀 상, 첫 번째 프레임에서 오픈을 했지만 그래도 조금 안정감을 찾고 있는 체코팀에 비해서 지금 미국팀은 오픈 프레임 계속 발생하면서 약간 분위기가 많이 침체되어 있습니다.
음. 그렇죠.
자, 이러한 걸 오래 끌고 가면 안 돼요.
음.
자, 빠르게 털어낼 수 있는 그런 스트라이크가 지금 필요한데요.
미국에게는 그 어느 때보다도 필요한 앤드레센의 스트라이크입니다. 지금 세 번째 게임 들어와서 미국은 스트라이크 없는 상황.
자, 좀 많은 대화를 해서 레인 변화에 대해서 좀 리딩을 해줬으면 좋겠는데요. 과연 대화를 했을까요?
아, 여기서 앤드레슨도 여덟 핀.
음. 자, 일단은 좀 대화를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네, 다행히 지금 스플릿은 나지 않았지만 스트라이크로도 역시 연결이 되지 않고 있는 미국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급격한 레인 변화를 겪고 있는 미국. 일단 초반부이기 때문에 남아있는 핀 최대한 처리를 하고 이제 모든 프레임을 준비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양팀 선수들 모두 정말 많은 게임, 예선, 본선, 뭐 그리고 세미파이널 거치면서 정말 힘들게 올라왔거든요. 그러한 노력의 결실을 정말 가감없이 본인의 실력을 다 보여주고 거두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네. 자, 앤드레센도 사 번과 칠 번 놓치지 않고 처리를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오늘 결승전의 마지막 세 번째 게임, 네 명의 선수가 한 번씩의 투구를 마쳤습니다.
자, 이제 중후반부로 들어서게 되겠고요. 한 번씩 투구를 했기 때문에 레인의 파악 되었을 것으로 보여요.
트로젝, 트로젝 스트라이크.
어, 좋습니다. 자, 일단 계속해서 흐름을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는 체코. 자, 트로직 선수 잘 일단 다시 흐름을 이어가 줬고요.
네.
자, 조금 빨리 공이 빠져나갔음에도 불구하고 네, 스트라이크 그대로 연결이 됐어요.
음. 미국의 브랜든 본.
길게 쳐주나요?
브랜든 본, 아, 메신저가 두 핀을 밀어냅니다.
<laughs> 자, 지금 정말 중요한 스트라이크가 나와줬어요.
네.
이런 흐름을 빨리 끊어주면서 다시 스트라이크를 지금 만들어냈기 때문에 후반부 네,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지금 공의 움직임 백엔드에 가기 전에 지금 벌써 일어나거든요, 공이.
음.
하지만 다행히도 굉장히 파워풀한 공을 구사하기 때문에 메신저 핀이 두 개의 핀이나 다 쓰러뜨려줬어요.
아, 그렇습니다.
자, 오늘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뭐 옐리넥 선수.
옐리넥.
어!
옐리넥. 자, 체코가 더블로 갑니다.
<laughs> 자, 이제 심리전도 같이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야, 예.
그렇죠. 저러한 제스처들이 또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그렇죠. 예.
자, 이런 선수들의 저런 여유 있고 익살스러운 모습이 또 관중들에게는 보는 즐거움을 또 가져다 주는데요.
네.
네, 늦게 떨어진 십 번 핀, 어, 잘 갔어?
<laughs>
뭐 이런 표정인 것 같아요.
예. 이럴 수 있지. 예.
그렇죠.
좋은 결과로 돌아왔던 옐리넥.
일단 조금 더 앞서 나가게 된 체코 팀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반면에 이제는 따라가 줘야 될 미국.
복스티. 티 스트라이크.
어!
미국도 더블.
아, 좋습니다.
와, 예.
자, 상대팀이 여유를 즐길 틈을 만들어주지 않고 바짝 또 빠르게 공을 투구를 하면서 또 흐름을 뜯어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주먹을 불끈 쥐면서 네, 절대 그대로 지지 않겠다 이런 의지를 보여줍니다.
음. 네. 자, 이제 이어서 체코.
자, 프레콥 선수가 나서죠.
앞서 첫 투구 기분 좋은 또 스트라이크를 기록해줬던 온드레이 프레콥.
자, 과연 하나 더 추가.
프레콥 블루 클린 넘어가면서 육 번과 십 번이 남습니다.
아. 자, 이런 흐름을 정말 이어간다면 하이 게임을 기록을 할 수 있는데 아쉽게도 이어지지는 못했네요.
네.
지금 양 팀 모두 다 스트라이크에 대한 지금 전쟁이 약간 시작됐다라고 보여졌는데 일단은 좀 빨리 끊어진 체코.
아.
자, 조금 인사이드를 조금 더 공략하면서 내려간 것으로 보이거든요. 아직은 라인을 찾지 못하고 이번 투구를 끝내게 되겠습니다.
네. 자, 육 번과 육 번.
자, 일단 한 투구 한 투구 중요합니다. 남아있는 핀 다 처리해줘야 돼요.
어, 예.
자, 잔소리 같지만 잔소리 할 수밖에 없는, 네, 정말 한 투구 한 투구 정말 소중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사실 잔소리도 들어야 먹히는 건데. <laughs>
그렇죠. 뭐 잘 들어주는 것 같아요. 네, 선수들 열심히 잘해주고 있고요.
네. 미국이고요. 말라시.
자, 일단 더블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남아있는 두 개의 오픈을 만회하고 또 따라잡기 위해서는 요번 프레임 터키로 이어줘야 돼요.
음.
자, 신중한 모습이죠. 좀 인터벌을 잡고 올라갔거든요. 자, 좋아요.
말라시, 말라시 더블우드.
아. 자, 얇게 공략을 했는데 자, 정말 얇게 들어갔네요.
아하, 예.
백엔드의 그런 반응, 자, 핀 액션조차 나와주지 않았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다행히 또 네 개 핀이 남진 않았지만 지금 스트라이크가 절실한 미국인데요.
이 번과 팔 번이 남았던 가운데 스트라이크였으면 분위기를 완전히 바꿀 수도 있었던 미국이었는데 그 기회를 일단 다음으로 미루게 됐습니다. 말라시.
자, 또 한 번 잔소리 하겠습니다. 뒤에 있는 핀까지 <laughs> 네, 깔끔하게 처리해줘야 돼요. 이제 남아있는 프레임은 세 프레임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예. 음, 그렇습니다.
네, 좋습니다.
두핀 모두 밀어냈던 말라시.
자, 정말 이제 세 프레임이 남았습니다. 자, 총점과는 상관없는 승점으로 지금 결정이 나고 있기 때문에 이 단 세 프레임에 어느 팀이 챔피언 팀이 될지 결정이 되게 되겠어요.
음, 그렇죠.
자, 호흡을 가다듬으면서 준비를 해보고 있습니다. 체코의 자플레탈, 야로슬랍 자플레탈.
일단 앞서 나가고 있는데요. 크게 미스하지 않는 그런 플레이. 네.
십 번 넘어갔고,
아. 자, 저는 순간 십 번 핀 넘어간 줄 알았거든요.
어, 예.
근데 저렇게 늦게 떨어지면서 한숨을 돌릴 수밖에 없었던.
아,
자, 두고 일단은 아홉 개의 핀이 쓰러졌고요.
네.
아직까지는 앞서 나가고 있는 체코. 이제 또 흐름이 약간 스트라이크가 또 멈췄어요.
음,
제가 보기엔 선수들이 또 레인 파악을 못했다라기보다는 이제 후반부 이제 끝으로 다가설수록 선수들의 부담감과 긴장이 다시 생기고 있다.
음,
뭐 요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한 핀 밀어냈습니다.
일단 본인의 몫까지 다 해줬던 자플레탈 선수. 남아있는 프레임은 두 개의 프레임이 되겠네요. 그리고 자, 미국의 여덟 번째 프레임.
자, 볼을 깨끗하게 좀 닦아내면서 마음의 준비를 해보고 있는 잭 앤드루센.
저렇게 볼을 정성 들여서 닦는 것을 마지막 기름을 닦아냄으로 해서 핀 액션이 조금 더 나와줬으면 하는, 뭐 저만 그럴 수도 있지만 네.
음.
<laughs> 또 같은 바람이 아닐까.
<laughs> 그렇죠. 예, 같은 마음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죠. 기름이 또 묻어있으면 좀 밀려가거든요, 백엔드에서.
어, 그렇죠. 예.
특히나 우레탄 같은 경우에는 기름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잘 반뜩반딱 닦고, 네, 이런 말 써도 될까요?
음.
<laughs> 네, 자, 이번 여덟 번째 프레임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예. 앤드레센.
자, 스트라이크 누구보다 필요한 미국. 네!
앤드레센 중요한 순간에 스트라이크 만들어내는 앤드레센입니다.
<laughs> 그렇죠. 열심히 잘 닦은 결과가 이렇게 스트라이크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좋아요. 아직 포기하기는 이르고요.
그렇죠.
자, 경기 아직 남아 있습니다.
자, 미국의 체코의 등 뒤로 한번 바짝 다가서 봤는데요. 앤드레센 선수가 중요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줬습니다.
자, 십여 핀 정도의 차이밖에 지금 나지 않고 있어요.
네,
자, 중요한 상황에서 일단 스트라이크를 다시 먼저 완성해낸 후반부의 미국이었고요.
그렇습니다.
자, 아홉 번째 파운데이션 프레임. 자, 체코.
트로젝. 자, 트로젝. 트로젝 스트라이크!
어! <laughs> 자, 중요한 순간 절대 양보해주지 않겠다. 네, 스트라이크를 완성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아홉 번째 프레임 굉장히 중요합니다. 십 번 프레임에서의 스트라이킹 아웃이 정말 많은 점수를 더 더해낼 수 있기 때문인데요. 또 그러한 본인의 역할을 잘해주고 있는 트로젝. 일단 자리에 앉았고요. 브랜든 본 선수가 나섭니다.
브랜든 본.
자, 일단은 하나의 스트라이크를 더 완성을 해줘야 되는데요.
브랜든 본, 아, 여기서 너무나 또 큰,
아. 자, 지금 굉장한 실투를 했어요.
아하, 예.
공이 자칫하면 거터에 빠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아웃사이드에 공이 걸쳐졌는데, 자, 핀 역시 도와주지 않아서 지금 스플릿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아마도 어, 아들의 그런 약점, 약한 부분이 어떤 것인지 좀 체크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파커본 삼 세의 모습이 보였고요.
음, 네.
조금 많이 아쉬워하는 브랜든 본 하지만 끝까지 자, 이번 투구를 네.
아, 앞에 있는 삼 번만 처리가 됐고요.
그렇죠. 자, 코드 핀 액션 발에 맞지만 처리는 되지 않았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승리, 우승이 체코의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렇죠. 마지막 마무리 깔끔하게 네, 잘 해준다면 뭐 무난하게 자, 이번 팀전, 네, 어, 팀전의 골드 메달을 누가 가져갈지는 정해지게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역시나 앵커는 체코의 루카스 옐리넥 선수가 맡고 있습니다. 자, 자신의 손으로 우승을 확정지으려 하는 옐리넥.
자, 안쪽! 아, 네.
아웃핀 쓰러졌습니다만 그래도 승리를 확정짓습니다.
자, 그렇죠. 자, 많이 부담스러웠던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그 이 마지막 투구 순서의 볼러는 정말 많은 부담감을 가지게 되는데, 자, 그러한 부분이 좀 과감하게 오히려 공을 미리 돌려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습니다.
어정쩡하게 또 스플릿이 나는 것보다는 좀 더 과감하게 넘기자라는 뭐 그런 의도로 보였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자, 스페어. 네. <laughs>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었고요. 이제 마지막 한 투구만을 남겨놓게 되는 체코의 루카스 옐리넥입니다. 자, 본인이, 본인이 직접 끝내겠다는 또 동료들에게 박수도 좀 유도를 하네요.
<laughs> 정말 여유 있는 모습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예.
진정 또 볼링을 즐기고 있는 것 같고요. 또 그러한 결과가 이렇게 또 멋진 금메달을 갖게 될 수 있게 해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자, 웃으면서 공을 던지고 있습니다.
루카스 옐리넥이 체코의 우승을 스트라이크로서 마무리 짓습니다.
어! <laughs> 아, 승리의 저런 함성 너무 좋아요.
와, 예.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이 경기를 해내기 위해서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연습을 하고 훈련을 했을 텐데 또 그러한 기염을 토하면서 네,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자, 역전승을 꿈꾸면서 우승을 바라봤던 미국, 하지만 마지막 세 번째 게임 결국에는 아, 체코에게 승리를 내줄 수밖에 없었고요.
자, 빠르게 공을 던지면서 일단은 스트라이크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복지 선수가 나와서 스트라이크 완성을 하고 체코의 네 명의 선수에게 악수를 건네는 또 스포츠맨십을 보여줬던 미국의 복스티 선수입니다.
어프로치 위에서는 경쟁자지만 또 밑에서는 또 친한 동료들이니까요.
네. 그렇죠.
네, 상대 팀의 또 골드메달을 축하해줬고요. 끝까지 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복스티 정말 아, 복스티 입장에서도 이 스트라이크가 첫 투구 때 오픈이 나오지 않게끔 이 스트라이크 나왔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그렇죠. 좀 아쉬움이 많이 남지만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음, 그렇죠. 예. 자, 이제 미국 복스티 선수의 마지막 투구까지 마무리 커트로 또 멋진 마무리를 보여줬고요. 자, 이렇게 해서 IBF 세계 청소년 볼링 선수권 대회 남자 사 인조 결승전 미국과 체코의 맞대결, 체코가 금메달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I B F World Youth Championships Men's Team Gold Medal Czech Republic. Silver medal goes to Team U S A.
아, 미국과 체코 세 경기를 펼치는 정말 접전을 보여줬습니다.
Next event up will be the men's doubles.
그리고 끝까지 예, 마지막 순간에 체코가 미소를 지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렇죠. 정말 접전을 펼쳤는데요. 결과는 체코에게 돌아갔네요.
네, 옐리넥 선수가 마무리를 지어줬고 어, 경기를 돌이켜보자고 하면은 사실 미국의 브랜든 본 선수의 구 프레임이 너무나도 아쉬울 수밖에 없었던 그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순간의 실투가 정말 큰 승패를 가르는 결과가 되었는데요.
음, 네.
본인에게 좀 뼈아픈 또 상황이 되었겠지만 또 이러한 뼈아픔을 또 바탕으로 해서 본인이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어, 체코의 우승에 또 독일의 피프, 어, 퍼프스 선수도 함께 또 축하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뭐 국적 상관없이 우승을 모두가 함께 축하해주고 함께 나누는 모습 너무나도 아, 보기가 좋네요.
그렇습니다.
예. 자, 오늘 사 인조 남자 결승전 GOAT Greatest of All Time 과연 어떤 순간이 뽑혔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구 프레임에 이제 승부가 좀 갈리는 모습이었죠. 트로젝 선수의 결정적인 스트라이크 한 방이었습니다.
그렇죠. 또 상대팀에게 또 여유를 주지 않는, 틈을 주지 않는 바짝 몰아붙이는 아홉 번째 스트라이크가 정말 중요했었던 최고의 순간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러면서 금메달, 우승의 금메달을 정말 눈앞으로 끌어당겨왔었던 트로젝 선수의 그 순간을 저희가 GOAT Greatest of All Time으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자, IBF 세계 청소년 볼링 선수권 대회 남자 사 인조전 결승전 함께 하셨는데요. 체코와 미국, 미국과 체코의 맞대결에서 체코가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면서 금메달을 획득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희 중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의 개민영 해설위원, 저는 캐스터 박봉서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